현실판 드래곤 브레스 화염방사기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눈앞에 모든 걸 태워버리는 무시무시한 무기 화염방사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인류가 불을 발견한 후부터 음식을 익혀 먹거나 그릇을 굽는 등 불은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으로 거듭났지만 동시에 모든 걸 태워버릴 수 있는 양날의 검 같은 존재였죠. 전쟁에서 불을 사용하기 시작한 인류는 단순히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불 지르는 걸 시작으로 불화살이나 투석기 등의 무기를 거쳐 그리스의 불 같은 화염방사기로 발전합니다. 칠 세기경부터 동로마 제국이 적 군함에 불을 붙이는 데 사용한 그리스의 불은 제조법이 소실된 탓에 뭘 넣어서 만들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물에서도 계속 타는 걸로 알려져 있으며 펌프로 화염을 방사하는 방식이었다고 하니 화염방사기의 시초라 할 수 있는 무기죠. 십 세기경 중국에서 등장한 맹화유괴는 길이 약 백오십 센티미터에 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인 화염방사기로 복원된 맹화유괴의 성능은 최대 백 미터까지 화염을 방사할 수 있는데 이는 그리스의 불보다 뛰어난 거라 합니다. 이런 맹화유괴의 연료는 나프타로 추정되는데요. 여기서 나프타란 석유, 콜타르, 함유셰일 등을 증류하여 얻는 끓는 점이 낮은 탄화수소의 혼합물로 이루어진 기름으로 쉽게 말해 불이 잘 붙는 용액이라는 거죠. 이런 나프타는 오 대 시대에 아랍과의 무역을 통해 들어왔으며 정확히 언제 누가 처음으로 맹화유괴를 만들었는지 분명하지 않지만 송나라 시절 병기를 제조하는 군기감 산하에 맹화유 제조를 전문으로 하는 맹화유작이라는 기관이 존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송나라는 불이 잘 붙고 한번 불이 붙으면 잘 꺼지지 않는 맹화유를 분사하는 맹화유괴를 무기로 만들어 성을 지키거나 적 군함을 공격할 때 사용했다고 합니다. 나프타가 건너온 아랍에서도 십삼 세기경의 천재 공학자 알 자자리의 저서에서 나프타 분출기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으니 오래전부터 화염방사기를 썼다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그리스의 불은 동로마 제국 멸망과 함께 그 제조법이 소실되어 대가 끊기고 말았으며 맹화유괴는 총포의 등장으로 도태되어 화염방사기는 꽤 오랫동안 안 쓰이게 됩니다. 그렇게 낭만의 무기가 역사 속으로 사라져갈 즈음 꺼져가던 불씨가 피어오른 곳은 다름 아닌 서쪽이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우리가 아는 그 낭만의 무기가 다시 꿈틀대기 시작한 것이죠. 러일전쟁의 여순항 포위작전에서 일본군은 손펌프로 등유를 러시아군 참호에 뿌리고 누더기 묶음에 불을 붙여 던지는 전법을 쓰기도 했지만 현대적인 화염방사기를 최초로 발명한 건 다름 아닌 독일이었는데요. 천구백 년에 독일 엔지니어 리처드 피들러에 의해 발명된 화염방사기는 십팔 미터까지 화염을 방사할 수 있었고 한 명의 병사가 휴대하고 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리처드의 화염방사기를 본 독일군은 오, 이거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으로 천구백십일 년에 채용해 공병대에 줘서 쓰게 했는데요. 그리고 천구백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독일군이 서부전선의 베르됭 근처 프랑스군 참호에 대한 소규모 공격을 성공시키면서 첫 실전을 치렀죠. 하지만 화염방사기는 권총보다 사거리가 짧고 사람이 짊어질 수 있는 연료는 겨우 이 분 정도 쓸 분량이라 화염을 찔끔찔끔 방사해야 하는 등 전황을 바꾸거나 할 무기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화염방사기가 쓰인 이유는 일 차 세계대전의 메인이 참호전이었기 때문인데요. 참호전이란 구덩이에 너도나도 들어가 진흙탕에서 싸우는 육탄전으로 긴 총보다는 짧은 몽둥이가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런 곳에 불을 뿌린다면 이보다 나을 수 없었죠.
이런 난장판에 화염방사기를 가져와 불을 질러버리면 병사들은 고대부터 현대까지 변하지 않은 불에 대한 공포로 인해 이성이 마비되며 불구덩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도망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독일군은 이러한 심리적인 효과에 주목했는지 공병대에서나 쓰던 화염방사기를 모든 전선에 투입했고 전쟁 동안 육백오십 회 이상의 공격에 쓰였습니다. 영국군도 병사들에게 악몽이나 다름없는 화염방사기에 주목해 미친 척하고 거대한 화염방사기를 만들었는데요. 무게 이 점 오 톤에 길이 십칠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화염방사기는 이런 미친 아이디어를 낸 장교의 이름을 따서 리벤스 화염방사기라 불렀습니다. 전선으로 옮겨지면 삼백 명이나 달라붙어 포격에 대비해 지하의 좁은 땅굴에서 조립하고 화염을 구십 미터까지 방사할 수 있는 위력을 자랑했죠. 천구백십육 년 솜 전투에서 사용된 리벤스 화염방사기는 독일군의 포격으로 손해를 입었지만 그 미친 화력으로 독일군 오십 명이 그 즉시 항복하게 만드는 등 어느 정도 효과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슬아슬한 수준까지 연료를 채워도 겨우 십 초씩 세 번만 발사할 수 있었고 이 정도 성능으로 삼백 명이나 동원하기는 좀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 벨기에에 투입된 뒤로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일 차 세계대전에서 널리 사용된 화염방사기는 위력이나 성능은 별로였을지 몰라도 당하는 처지에서는 이만한 악몽이 없었는데요. 특히 리벤스 화염방사기처럼 거대한 화염방사기는 사람이 짊어지는 화염방사기보다 더 많은 연료로 더 멀리 화염을 방사할 수 있었기에 슬슬 차량에 무거운 화염방사기를 달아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브라질 내전에서 트랙터의 화염방사기 포탑과 내장의 기관총을 달고 강판을 두른 화염전차가 등장하는데요. 참호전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 개발된 전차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지상전의 왕자로 등극했고 기관총을 배치한 벙커가 있어도 병사들은 전차 뒤에 몸을 숨기면 그만이었습니다. 기관총 앞으로 일본도를 뽑아들고 육탄 돌격하는 일본군을 상대하게 된 미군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고 한 장교가 전차에 화염방사기를 달아보자는 아이디어를 내자 망설이지 않고 셔먼 전차에 화염방사기를 달아버립니다. 지포라는 별명이 붙은 화염방사기 달린 셔먼은 이오지마와 오키나와 등지에 투입되어 벙커나 땅굴로 숨어들어간 일본군에게 사거리만 백이십 미터나 되는 화염을 선사해줬습니다. 대전차 무기조차 부족했던 일본군은 아군 전차를 깡통 따듯 격파하는 셔먼 전차가 강철로 된 괴물로 보일 지경이었고 거기에 불까지 뿜으니 미치지 않고 버틸 수 없어 대전차 지뢰를 안고 누워서 자폭하는 지경에 이르죠. 일 차 세계대전과 마찬가지로 전장의 병사들에게 공포를 심어준 화염전차는 추축군과 연합군 모두 사용했지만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전차에 달린 화염방사기는 사거리가 백오십 미터를 넘지 않아 백오십 미터보다 멀리 떨어진 적에게 쓸모없었고 일반 전차보다 연료를 더 싣고 다니는 탓에 전차병이 화상 입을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거기에 화염전차는 저격수와 마찬가지로 존재만으로 적 병사들의 공포와 분노를 샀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공격당하기 쉬웠고 이 과정에서 격파당해 화염전차병이 생포되면 그대로 처형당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으로 화염방사기보다 먼 거리에서 전차를 때릴 수 있는 휴대용 대전차 무기가 등장하자 화염방사기 전차는 자연스럽게 도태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화염전차를 쏠쏠하게 써먹은 미군은 화염전차를 포기하지 않고 육이오 전쟁에서도 사용하게 됩니다. 남들이 야만적이라고 안 쓰는 산탄총을 쓰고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미군이 남들이 쓸모없다고 버린 화염전차를 계속 사용하는 건 어찌 보면 그리 신기한 것도 아니었죠.
지옥과도 같은 정글의 베트남에서 전쟁이 나자 미군은 엠 사십팔 패튼 전차를 기반으로 엠 육십칠 화염전차를 만들어 투입했고 이 차 세계대전과 마찬가지로 베트남인들에게 충격과 공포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구십 밀리미터 주포를 화염방사기로 교체한 진정한 화염전차인 엠 육십칠은 빠르게 발사하면 불기둥처럼 보였다고 할 정도로 사거리나 위력이 부족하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 화염전차였던 엠 육십칠 이후 미군은 화염전차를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엠 육십칠이 주포가 없는 것도 있겠지만 베트남 전쟁부터 본격적으로 쓰인 네이팜탄이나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쓰이는 열압력탄의 등장으로 굳이 귀한 연료를 써가며 화염방사기를 써야 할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이죠. 이런 화염방사기에 대한 몇 가지 오해가 있는데요. 먼저 화염방사기는 총에 맞는다고 터지지 않습니다. 영화에서 보면 화염방사기 연료통이 터지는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 이는 극적 효과를 위한 영화적인 연출로 만약 화염방사기가 그렇게 위험한 무기였으면 안전성 문제로 진작에 도태되었겠죠. 화염방사기의 연료통은 총알을 막을 정도로 튼튼하고 무거우며 화염방사기에 쓰이는 액체 연료는 기화하지 않는 이상 불이 잘 안 붙는데요. 화염방사기를 자세히 보면 발사구에 점화장치가 따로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군사용으로 사용하는 게 금지된 걸로 아실 텐데요. 이것도 딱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특정 재래식 무기 금지 협약에 따르면 민간인에 대해 소위 병기를 쓰지 않아야 한다라는 조항이 있지만 달리 말하면 민간인이 아니면 상관없다는 말이고 실전에서도 소위 무기는 잘만 쓰이고 있습니다. 화염방사기가 도태된 이유는 비인도적이어서가 아니라 실용적이지 않다는 지극히 현실적인 이유죠. 그렇다면 국내에서 개인이 화염방사기를 소유할 수 있는지 아시나요? 당연히 안 될 거로 생각하겠지만 사실상 됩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국내 법률에서 총, 화약, 전기충격기, 최루분사기 등을 규제하지만 화염방사기는 대상에 빠져 있는데요. 불을 내기 위해 화약을 쓰면 규제 대상이 되지만 가스나 기름을 써서 불을 내는 건 일상생활에서 빈번하게 쓰이고 있어 마땅히 제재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만약 화염방사기를 규제하게 된다면 가스나 기름을 써서 불을 내는 도구가 규제당할 텐데 가스레인지도 이에 해당해서 집에서 계란 후라이 하나 못 해먹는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잔인하긴 하지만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낭만의 무기 화염방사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